미국은 이미 이거 올라가 있죠. 미국은 이제 그 상용 배포판도 많이 써요, 하둡. 예.
국내 국내 저기 그 서비스나 Software 쪽 두 가지를 이렇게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는 회사가 뭐 네이버나 포탈 같은 그런 그런 거 말고 혹시 그런 회사들이
몇, 네이버는 이런 거 안 하죠. 예. 예. 이런 회사 있죠. 뭐 여러분 많이 아시는 빅데이터 회사들이 이런 거 하잖아요. 서비스하고 Software 쪽만.
국내
예, 국내 한 뭐 몇 군데 안 되죠. 한 세네 군데, 네 군데, 다섯 군데 뭐 이 정도 예, 하고 있는데, 이쪽에서 이 회사들이 활동을 하려면 서비스 비용이 높아져야 되는데 서비스 비용이 여전히 낮기 때문에 예, 이제 상당히 어렵죠. 소프트 비용도 안 내고 서비스 비용도 안 내면 사실 그 회사들이 여기서 있을 수 없다는 얘기거든요. 예. 저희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쉽진 않습니다. 저희도 이제 Software 쪽을 같이 개발을 하고 이쪽을 같이 하는데 서비스 쪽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서비스 쪽도 뭐 하시는 게
빅데이터는요, 무조건 서비스를 해야 돼요.
아 지금 그 회사에서 하시는 게 있으 있긴 아
예, 예, 해야 됩니다. 서비스를 안 하면 이, 이거 만들어가지고 어디다 써요. 예. 빅데이터는 운영을 해요.
직접 하시는 건 아직 없으시고.
아, 이거야? 저, 어떤, 아, 저희는 온라인 서비스를 하진 않아요.
예.
예, 저희는 그런 서비스를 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예. 내년도에는 기획하고 있는 게 있는데 올해는 일단 당분간은 계획이 없어요. 내년도에 하더라도 저희는 저희 국내에서 안 할 거고 해외 쪽에서 그냥 할 거예요. 국내 빅데이터가 없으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래프가 많은 건 시사하죠. 점점점 Software 비용이 줄면서 서비스 비용이 올라가더라고요. 예. 미국 쪽은 그런 증상이 우리나라는 이렇게 올라가겠죠. 너무 없으니까 올라가야 됩니다. 너무 없어서. 예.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상용 배포판 쓰려고 하는 움직임도 보이고, 그 다음에 어, 상용 Software를 구매하려고 하는 움직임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하는데, 예, 그만큼 국내가 준비가 안 돼 있다 보는 거죠. 이쪽 시장이. 예.
참여하셨던 프로젝트 중에서 저 하드웨어 쪽을 그 대기업이나 이런 큰 회사들 혹시 하시는 회사들 중에서 자체적으로 이렇게 직접 구축을 하는 게 아니라 뭐 클라우드나 이런 쪽을 이용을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예. 예. 없습니다. 한 군데도 없습니다. 예. 빅데이터를 클라우드라는 케이스는요,
정보가 뭐 중요하냐 중요하지 않냐 이걸 따지, 따지자.
아, 그걸 떠나가지고 클라우드로 구성을 하시면 성능이 안 나와서 못 씁니다. 어, 빅데이터에 역행하는 거죠. 근데 미국에서 쓰는 이유는 그것 때문에 쓰는 거죠. 어, 스토리지를 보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마존을 쓰는 거죠. 어, 어쩔 수 없이 가는 건데 국내는 그만큼 데이터가 많지 않거든요. 예. 그리고 하둡 클러스터 뭐 이십 대 구매해도 지금 뒤집어 쓰거든요. 몇백 대라는 그냥 운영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예. 그러니까 굳이 어, 클라우드로 운영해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죠. 비용이 엄청 비싸요, 클라우드로 운영하면요. 오히려 하둡 클러스터가 더 싸다니까요. 예. 그건 정해 이미 다 나온 얘기들이에요. 왜 클라우드를 합니까? 이 얘기는. 예. 이도 못 쓰고 저도 못 쓸 거를. 예.
그래서 종종 이제 고객사 중에 어제도 제가 그 질문 아침에 오, 오, 오기 전에 메일을 쓰고 왔는데 브이엠에다가 클라우드 기반의 빅데이터를 하면 안 되는 이유. 주저리 주저리 주저리. <laughs> 예.
브이엠.
예. 그러니까 브이엠웨어 같은 가상화 환경에서 클라우드 베이스로 만들어가지고 하둡을 하면 안 되는 이유를 뭐 설명을 해달라. 주저리 주저리. 뭐 안 봐도 비디오거든요. 하기 완, 완전 역행하는 거니까. 뭐 해보셔도 상관없는데 느려서 못 쓰실 거예요. 엄청 느릴 겁니다. 그죠? 예. 이게 해, 해보시면 어, 와, 이건 쓰면 안 되는 거라는 걸 금방 직감을 합니다. 예, 직감을 해요. 클라우드 환경에서 한번 작업 한번 해보세요. 아, 이거 못 쓸 놈이네 딱 그럴 거예요. 상용 서비스에 올려도 못 쓸 놈이네 이럴 거예요. 예. 그냥 조립한 피씨보다도 느리니까 예, 못 쓰죠. 돈도 많이 들고. 아, 벌써 열두 시네요. 아, 이거 참. 후다닥 넘길게요. 예. 하둡에 뭐 다 아시겠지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둡의 기본 컨셉은 다 어, 구글에서 나온 컨셉 가지고 하는 거고요. 논문 보고 만들었다고 하죠. 예. 만들었는데 어, 초기 버전에 비하면 지금 굉장히 많이 늘었고요. 하둡이 지금 대부분 one을 쓰시는데 내년도가 되면은 이제 하둡의 MapReduce 이 점 영대 버전이 본격적으로 이제 현장에 조금씩 도입이 될 거예요. 지금 그래서 클라우데라나 호튼웍스가 하둡 이 점대 버전은 지금 베타로 이미 내놓고서 준비를 슬슬 하고 있어요. 근데 어, 내년도 돼야지 쓸만한 품질이 나올 겁니다. 어, 알앤디만 하시고 내년 하반기에 하실 거라면 하둡 이 점 영을 쓰셔도 상관없는데 one을 쓰신다면은 어, 투를 쓰셔야 될 이유가 하나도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하는데 하둡 이 점대에 이제 변화되는 특징이 뭐냐면 뭐 얀이라고 얘네들이 보통 표현하는데 하둡이 이제 꼭 파일 시스템만 있어서 되는 건 아니다. 우리가 그 다, 다른 형태의 프로그래밍 모델도 지원해야겠다라고 해서 나온 거고 MapReduce 그거의 일부일 뿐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지금은 하둡 원은 MapReduce가 핵심 프레임워크이고 그 외 다른 건 쓸 수가 없는데 앞으로는 바뀝니다. 그래서 뭐 과학 연산도 하둡에서 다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프로젝트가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올해 이제 그 상용 버전에 대한 이 점 영에 대한 버전에 대한 품질 확보를 굉장히 열심히 지금 하둡 커뮤니티 쪽에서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가 파일 시스템 구조죠. 근데 이 구조를 보시면 다 이해할 만한 그림들이니까 제가 설명 복잡하게는 안 할 텐데요. 여기 보시면 일, 이, 사, 이, 사, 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박스입니다. 박스. 사가 두 개죠. 아, 레플리카가 이구나. 레플리카가 이란 얘기는요, 장비가 두 대가 고장나면 파일을 손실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레플리카가 기본 삼인데 삼이면 세 대 고장나면 파일을 손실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예. 근데 이 파일이 하나가 고장이 나면요, 하둡은 자동으로 사 번으로 가서 읽는데 종종 옛날 버전의 하둡에서 미치면요, 못 읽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 있던 하드디스크가 깨졌어요. 그러면요, 우리 저희 하드디스크 빼잖아요. 어, 빼는데 신기하게도 빼면 못 읽고요, 다시 꼽으면 읽습니다. 어, 그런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그 도저히 컨셉하고 맞지 않는 일들이 벌어지는데 요즘 버전은 어, 거의 안 그러는데 예전 버전에는 그랬어요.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어서 꼽아가지고 파일을 로컬로 내렸다가 이거 빼고서 포맷해서 다시 꽂고 하드디스크 꽂고 파일 다시 올려, 올렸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 그래서 뭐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 파일이 작은 파일들이다. 굉장히 작은 파일들을 많이 저장한다. 그러면 이 meta node의 master node의 메모리 양이 많이 필요하다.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스템이 작은 파일이 무지 많이 생긴다. 그럼 이거 메모리 올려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어, 이게 싫다. 그럼 주기적으로 파일을 합쳐두시면 됩니다. 예. 그러시면 해결이 되죠. 예. 어, 종종 이제 이 노드가 동일하게 분배가 안 되고 한, 특정 하드디스크의 개수가 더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 뒤에 이제 이유를 설명드릴 텐데 많아지면 이제 balancer라는 걸 돌려가지고 이렇게 균등하게 하는 작업을 하는데 어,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썰이 있어요. 사람들 경험자들의 썰이 뭐냐면 이런 겁니다. 이 하드디스크 장비 하나에 하드디스크가 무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요즘 한 이 테라에서 삼 테라 정도 하잖아요. 삼 테라 보통 삼 테라 아까 오라클 장비 보면 열두 개의 베이가 있거든요. 꼽으면 그뭐 없어. 삼십육 테라예요. 장비 하나에. 예를 들어 장비 하나에 삼십육 테라를 꼽아서 이게 박스 넣었어요. 밸런싱 하거나 하드디스크 깨졌을 때 올릴 때요. 정말 정말 오래 걸립니다. 예, 정말 정말 오래 걸려요. 그다음에 리눅스는요. 다 아시겠지만 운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 달 만에 시스템을 껐다 키잖아요. 그럼 하드디스크 체크를 해요. 그래가지고 미친 듯이 체크를 합니다. 이게 하드디스크가 크니까 체크하는데 날 셉니다. 얘가 모든 파일 시스템을 다 체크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저희가 한 달이 되기 전에 하둡 클러스터를 일시적으로 내렸다 올리는 일을 합니다. 일부러. 어, 너무 오래 걸려서. 그 다음 하드디스크를요, 이 하둡 클러스터를 만들고 나서 오랫동안 전혀 유지보수를 안 하고 그냥 냅두잖아요. 그러면 하둡 클러스터가 미칩니다. 미쳐요. 너무 아이오가 많아져가지고 파일 시스템이 막 꼬입니다. 어, 왜냐면 리눅스나 유닉스나 결국 파일 시스템의 메커니즘은 다 유사하기 때문에 이게 그 EXT 지금은 사를 쓰는데 옛날에 이엑스티 쓰리 쓰고, 근데 이엑스티 포나 이런 거 쓰면 오랫동안 대용량을 막 써오고 쓰고 써오고 지고 막 이러면 이 파일 시스템이 미쳐요. 그래가지고 가끔 껐다 키잖아요. 그러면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저희는 예전에 운영할 때는 이거 한 달에 한 번씩 그 장애 대응을 한다고 내렸다 일부러 올려요. 내렸다 올리잖아요. 그러면은 시스템 이상 증상들이 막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데 자주 내렸다 올릴수록 어, 좋은 효과를 보는데 정말 몇 개월 한번 내렸다 올리면 난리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겁나서 못 끈다고 얘기 나오는 게 와스보다 더 위험한 게 하둡이에요. 어, 너무 아이오가 심하니까. 그래서 아이오가 심하다 보니까 주로 많이 깨지는 게 하드디스크 엄청 많이 깨지고요. 그 다음에 어, 보드도 고장나고, 그 다음에 전원도 나가고 네트워크 카드도 나갑니다. 많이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있다. 그 특징들만 잘 알아두시면 됩니다. 운영할 때, 아, 이런 거 조심해야 되겠구나. 이제. 음, 요거는 하둡의 에이치디에프에스인데요. 어, 자, 요 메커니즘만 아시면 사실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그림을요, 딱 보시고 그냥 훅 넘기시더라고요. 어, 훅 넘기시는데 이 그림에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실제로. 음.
자, split이라는 건 파일을 조각이거든요. 이 조각이 앞부분에 보시면 이 박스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파일이 하나인데 박스를 나누어서 나눈다. 기본은 육십사 메가 단위로 쪼개서 놔두는데 육십사 메가 단위로 이렇게 읽습니다. 이게 같은 박스일 수도 있고 같은 박스에서 다 돌 수도 있고요. 다른 박스에서 돌 수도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당연히 다른 박스에서 돌겠죠. pull하는 걸 로딩을 하면 가장 빠른 건 일, 이, 사 이렇게 로딩을 하는 거예요. 박스 하나씩. 그래서 여기 일, 이, 사가 할당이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이 파일을 하나 딱 읽어가지고 어, 우리 옛날에 자바나 C 언어 코딩할 때 파일이 끝까지 올 때까지 이오에프일 때까지 while문을 돌리죠. 그래서 읽고 나서 화면에 덤프하는 이런 뭐 코드는 뭐 거의 대학교 가면은 아주 초보 때부터 하는 거, 어, 그런 코딩인데 하둡이 딱 그런 컨셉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둡의 비밀은 이 안에 있는 거지 이 안에 있진 않아요. 이 안에 있는데 파일을 읽으면서 for문을 돌면서 한 라인 읽고 보내고 한 라인 읽고 보내고 하는 작업들을 하죠. 하게 되면 여기 파란색이 개발자가 개발하는 영역인데 개발을 뭔가 해서 key value 형태로 내보냅니다. 그러니까 column이 두 개 있는 파일로 내보내면 같은 column끼리 묶습니다. 묶어서 요걸 reducer로 전달을 해주면 reducer가 또 지지고 볶아서 파일을 저장을 하죠. 그러면 다시 파트 파일이 만들어지는데, 자, 여기서 핵심은 여기에요. 결국은 핵심 튜닝 포인트는 여기인데 어, 뭐냐면 reducer의 개수가 작은데 데이터가 많아지면 그러면 당연히 reducer 하나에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가 들어갈 테니 얘가 부담이 되겠죠. 또 하나는 mapper에서 reducer로 대용량 데이터를 보내면 이 중간에 네, 어, mapper가 네트워크로 보내서 임시에 저장했다 다시 읽거든요. 이런 과정, 임시로 temporary로 저장했다가 읽는 과정들이 일어나요. 대용량의 데이터가 네트워크로 갔다 저장했다 읽었다 하는 과정들이 반복되기 때문에 굉장히 느려집니다. 그래서 이 어떻게 하면 데이터를 덜 보낼 것이냐가 성능 튜닝의 핵심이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나라나 우리나라에서 아주 큰 조직, 그 다음에 미국의 같은 이런 대형 조직들은 통계 같은 걸 낼 때 문제가 뭐냐면 어, 이거죠. 개인 사용자별로 통계를 내겠다라고 하면 개인 사용자용 데이터를 한 달 동안 모아서 돌렸더니 여기 키가 user고 value가 통계낼 데이터예요. 내보내면 여기에 어마어마한 데이터가 쌓이는 거죠. 그래서 어마어마한 데이터가 쌓여져요. 그래서 메모리가 엄청나게 필요한 거죠. 미국이 구십육 기가 쓰는 이유가 다 있어요. 예. 대용량 데이터 다루다 보니까 여기에 어마어마한 데이터가 모입니다. 그러니까 처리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저는 이거 메모리를요, 자바 하나를 십 기가까지 잡은 적이 있습니다. 십 기가. 십 기가를 메모리를 잡아놓으면요, 한 장비당 사십팔 기가도 네 개밖에 못 띄워요. 어, 십 기가를 잡아놓고 처리하면 이 안에 데이터가 백, 백억 개가 들어, 백억 개. 예, 데이터가 백억 개가 들어가면요, 언제 끝날지 진짜 모릅니다. 백억 개를 어, 상관계수를 계산하는데 죽어납니다, 진짜. 그러니까 규모가 틀리다는 건 바로 이런 거예요. 규모가 틀리다는 얘기는 얘가 돌아가는 메커니즘이 완전히 어, 대규모로 돌기 때문에 내가 작성했던 코드가 그냥 돌진 않는다. 뜻하는 거죠. 예. 그래서 예, 이 데이터를 모으는 방법들이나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해야지 된다. 자, 문제는 뭐냐면 화살표로 갈 때 같은 것끼리 모으는데 user 아이디를 기준으로 모으겠다, group by 하겠다. 그럼 user 아이디끼리 모이거든요. 예, 모이는데 어, 이 user 아이디가 많아지면 이 박스가 많을수록 성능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user 아이디당 데이터가 많아지면 이 박스의 메모리를 키워야 성능이 좋아집니다. 만약에 어, 이런 거죠. user 아이디가 개수가 많으면 이 박스를 늘리면 되거든요. 개수를 늘리면 됩니다. 코어가 많고 메모리 양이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성능이 향상되는데 이런 케이스는 문제가 안 돼요. 용량이 작아도 그냥 여러 번 계속 오래 돌리면 되니까. 근데 데이터 자체가 group by한 건수가 많아요. 그러면 메모리가 모자르면 작업 자체를 돌릴 수가 없습니다. 메모리가 없으니까 데이터를 모아야 되는데. 예. 그래서 그런 경우는 장비 하나의 메모리를 full로 다 써야 되는 이슈가 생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많이 느려지죠. 왜냐하면 장비에 열 개 띄울 거를 두 개밖에 못 띄우니까 느려지는 거죠. 예. 프로세서로 두 개밖에 못 띄우면 느려진다는 거죠. 예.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문제는 또 뭐가 있냐면 입력 데이터와 출력 데이터가 정해져 있는데 이 안에서 계속 읽고 쓰고 읽고 쓰고를 요 업무를 반복해서 수행하는 작업들이 생길 수 있어요. 알고리즘들이 보통 그런데 이 알고리즘들은 요 작업을 반복해서 수행한다는 거죠. N번. 어, 몇 번 돌지 몰라요. 그러니까 들어와서 읽고 쓰고 네트워크 통해서 가고 또 읽고 쓰고 막 이런 작업들이 계속 여기서 반복되는 거죠. 세상에서 가장 느린 게 아이오잖아요. 피씨에서. 예, 아이오를 계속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데이터 건수가 많지 않고 반복 작업을 하고 데이터 양이 거의 불변하면 이 부분은 in-memory로 하자라는 요건들이 생겨서 요즘에 in-memory 솔루션으로 저쪽 부분을 바꾸려는 현장의 요건들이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선 파일로 읽고 쓰되 이 가운데만 in-memory로 하자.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스파크라는 오픈 소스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이유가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Word count가 제일 중요한 예제입니다. 실제로 이 예제만 제대로 백 퍼센트 이해하시면 웬만한 MapReduce 코딩 다 하실 수 있습니다. Word count가 제일 중요한 예제입니다. 실제로 이 예제만 제대로 백 퍼센트 이해하시면 웬만한 MapReduce 코딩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보시면 로그 파일이고 여기 보시면 column에 이렇게 개수가 있는데 요거를 굉장히 하둡의 컨셉으로 맞춰서 보겠습니다. 자, 이 파일이 크면 어떻게 될까요? 쪼개지겠죠. 하둡은 자연스럽게 쪼개서 저장하기 때문에 쪼개질 겁니다. 예를 들면 이 파일이 백이십팔 메가보다 조금 작아요. 그러면은 육십사 메가 단위로 쪼개니까 두 개의 파일로 쪼개져서 이 노드에 삼 번하고 오 번에 이렇게 저장이 될 겁니다. 그러면 가장 빨리 이 작업을 실행하는 방법은 삼 번에서 프로세스 하나 띄우고 오 번에서 프로세스를 하나 띄워서 동시에 읽어드리는 방법이에요. 가장 빠르죠. 네. 자, 읽혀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카운트가 세져 있죠. 자, 뭘로 했냐면 이 키워드를 기반으로 group by를 했습니다. 네, group by를 해가지고 하둡이 이라고 나왔어요. 하둡, 하둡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 컨셉에다 들여다 대면 지금 여기 보면은 파일이 하나인데 이거는 그냥 논리적인 형태고요. 이게 어 그냥 파일이 하나 만들어졌다고 생각 한번 해보죠. 파일이 하나 만들어졌다. 어, 하나 파일이 만들어졌는데 어, 실제로 요 로그 파일을 백이십팔 메가보다 작은데 요걸 가지고 이런 출력 파일을 만들면 용량이 확 줄어들 거예요. 왜냐하면 건수만 셌기 때문에 중복된 거 다 없어졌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건수만 셌으니까 용량이 굉장히 많이 줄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육십사 메가 이하다 라고 가정을 하면 reducer를 한 개 정도만 난 쓰겠다라고 하면 파일이 한 개만 만들어집니다. 여기 파일이 한 개입니다. 한 개. 한 개인데 그렇게 되면 여기 모으는 기준이 뭐냐면 단어가 되고요. value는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일을 n번 합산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Reducer를 두 개로 만약에 세팅을 해버리면 자, 이게 파일이 반으로 쪼개집니다. 반으로 안 쪼개질 수도 있어요. 사실상 반으로 안 쪼개집니다. 반으로 안 쪼개지고 불균형한 형태의 개수가 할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면은 영 번 파일, 이 영 번 파일에는 뭐가 생기냐면은 뭐 예를 들면 네 개가 생기고 네 개가 생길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다섯 개, 세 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reducer의 개수에 따라서 파일이 어, reducer의 개수만큼 쪼개지는데 이때 사이즈는 어, 서로 다를 수 있다. 그래서 하둡 가지고 작업을 많이 돌리면요. 어, 아, 굉장히 많이 돌리면 문제가 뭐냐면 아까처럼 제가 하드디스크가 어느 특정의 쏠림 현상도 발생하고 왔다 갔다 합니다. 용량들이. 그런 이유가 이제 있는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어, 이 상태에서 코딩을 하면 이런 식으로 코딩이 되는 거죠. 자, MapReducer 두 개를 쪼개가지고 mapper를 읽으면 일일일이 나오고 이 두 개를 같은 키끼리 묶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일일이 들어가죠. 그 reducer는 요걸 받아요. 요 한 라인을 받아가지고 요만큼을 for문 돌아서 이로 쓰는 겁니다. 자, 이거 되게 단순한 로직이에요. 엄청 단순한 로직입니다. 그냥 에스큐엘 query로 한 방에 딱 이해해 보시면 group by query입니다. Group by. Group by 키워드 이거거든요. Group by 키워드에 sum 해가지고 그냥 합산만 한 거예요. 굉장히 단순한 코드입니다. 이제 하둡은 이 메커니즘이 다예요. 이거 가지고 sorting도 하셔야 되고요. 어, 등수도 매기셔야 되고 통계도 내셔야 되고 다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얼마나 이 어려운 문제입니까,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건. 에스큐엘 query를 주고 이거 가지고 코딩하라고 하시면은 돌아가십니다, 진짜. 그 에스큐엘 query에 보시면은 통계 내는 거 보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있고 sub query 있고 막 order by 하고 등수 매겨서 첫 번째 거 뽑고 아주 생쇼를 하거든요. 날짜 바꾸고. 이걸 이걸로 코딩한다고 한번 해보세요. 못합니다. 그렇게 planning 하시면 큰일 나죠. 제가 그래서 아까 에스큐엘 query를 하둡으로 바꾸는 프로젝트가 가장 위험한 프로젝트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게 좀 불편하니까 자꾸 오픈소스 하나씩 쓰시는 거죠. Pig 쓰는 거예요. 자, Pig는요, 스크립트 기반으로 작성을 하고 야후에서 만들어서 공개한 겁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예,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굉장히 심플합니다. 자, 이게 로그 파일입니다. 로그 파일. 어, 여기 연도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year, temperature, quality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 column을 갖고 있고요. 키 값이 뭐 구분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맨 앞에 보면 연도가 있지만 연도가 중복됩니다. 그래서 연도별로 뭔가 합산을 한다거나 통계를 내려면 이 천구백오십 년도 연도를 기준으로 group by를 하셔서 모아가지고 처리하셔야 돼요. 자, 이게 뭐죠? 예, 연도별로 맥시멈 온도를 찾아내는 겁니다.
이 로그가 백 테라든 이백 테라든 난 관심 없다. 자, 이렇게 생겼다 이거죠. 그러면 상식적으로 천구백오십 년도를 기준으로 세 개의 row를 모아서 요 가운데 게 온도잖아요. 이 중에 가장 큰 거를 찾으면 문제가 해결이 되죠. 자, 이걸 에스큐엘 query로 짜면 굉장히 쉽습니다. 뭐 금방 짜요. 순식간에 두둑두둑 치면 다 만들어집니다. 자, 문제는 백 테라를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문제가 된다. 그래서 백 테라를 돌리기 위해서 우리는 시도를 한번 해보겠다. 그게 이겁니다. 자, 첫 번째로 이게 pig 스크립트인데요. 자, 파일을 로딩을 하겠다. 이 로그 안에 이게 텍스트 파일인데 여기 디렉토리를 지정해 주시면 디렉토리 안에 모든 파일을 로딩합니다. 이게 백 테라일 수도 있고 이백 테라일 수도 있는 거죠. 이 안에 파일이 있는데 이 파일을 읽어가지고 에, 온도를 기준으로 이 조건에 맞는 것만 찾습니다. 찾아가지고 자, 레코드를, 요 레코드를 이 조건에 맞는 걸 찾습니다. 찾는 걸 가지고 연도를 기준으로 group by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structure가 이런 structure로 바뀝니다. 요걸 이해하는 게 핵심이에요.